전 얼마 전에 책을 쓴 감자이고요. 오늘 저는 오픈 에이아이의 소라닷컴에서 이미지를 생성해 볼 예정이고요. 구글의 제미나이에서도 Veo 투라고 하는 모델로 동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글 AI 스튜디오의 Video Gen이라고 하는 메뉴를 통해서 이곳에서도 동영상을 생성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오픈 에이아이의 소라는 챗GPT 플러스 요금제부터 사용할 수 있고요. 제미나이의 Veo 투는 Advanced 모델 이만 구천 원부터 할 수가 있고요. 구글 AI 스튜디오는 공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환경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동영상 생성에 대해서는 제가 보여드린 이 세 가지 이외에도 전문적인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저는 오늘 text to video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번 해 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아직 많이 모르시는 서비스긴 한데요. 중국의 큐엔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약간 뭐 딥시크 비슷한 느낌인데 얘는 중국의 알리바바에서 만든 서비스입니다. 여기에 보면 비디오 생성이라고 있거든요. 요것도 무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김에 큐엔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것저것 만들어 보니까 기본적으로 영어로 된 프롬프트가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프롬프트를 짜봤습니다. 검은색 새끼 불독이 신나게 들판을 뛰어다니는 동영상, 실제와 비슷한 스타일, 이렇게 해서 요놈을 일단 소라에 넣을 건데 여기 describe your image 이렇게 있죠. 여기에 붙여놓고 이미지가 아니라 저희는 비디오 만들 거고요. 사이즈는 그냥 무난한 십육 대 구로 해보고요. 그리고 저는 이백 달러 프로 요금제를 쓰고 있어서 천팔십 피 한번 해보고요. 시간도 십 초 일단 길게 볼게요. Variation은 해상도가 높아지고 길이가 길어지면 하나까지 제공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디오 한 개 이렇게 해서 create video를 해보겠습니다. 자, 만들어지는 사이에 동일한 프롬프트를 제미나이의 Veo 투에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글 AI 스튜디오 여기도 동일한 프롬프트 넣을 건데요. 여기서는 비율은 십육 대 구, 그리고 video duration은 최대 팔 초까지 되는데 이게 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영상 찍다가 한도가 되면 안 되니까 오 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둘게요. 그리고 run 하게 되면 영상이 만들어지고 큐엔 같은 경우는 딱히 옵션이 없습니다. 그냥 십육 대 구로 해서 붙여 놓고요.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일단 제일 빨리 나온 건 제미나이의 Veo 투가 가장 빠르게 나왔습니다. 해상도는 칠이공 해상도이고요.
요런 정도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모델을 쓰고 있는 구글 AI 스튜디오의 Video Generate도 보시면 요런 정도인데, 오, 뭐 비슷합니다. 약간 홍캠으로 찍은 느낌이 있네요. 큐엔은 현재 십팔 퍼센트 되었고요. 오픈 에이아이의 소라는 현재 오십육 퍼센트 됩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자, 소라 나왔고요. 요런 정도로 나왔습니다. 어떠십니까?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있죠? 개인적으로 대충 넣었을 때는 제미나이의 베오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같은 엔진을 쓰기는 했지만 구글 AI 스튜디오보다도 제미나이의 베오가 제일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고, 큐웬은 아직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기다려 보죠. 자, 큐웬의 동영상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좀 별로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대충 넣었을 때는 제미나이의 베오가 제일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챗지피티도 마찬가지지만 이 프롬프트가 좋아야 좋은 답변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대충 넣어서 만족도 높은 영상을 만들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홈페이지에 GPTs 클릭을 하면 프롬프트 관련해 소라 동영상 프롬프트 만들기라는 지피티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프롬프트를 넣게 되면 그 프롬프트에 다양한 동영상적인 요소들이 붙어서 프롬프트를 풍성하게 만들어 줍니다. 예를 들어 보면 요거 있죠. 아까 전에 넣었던 요 프롬프트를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그러면 제가 대충 넣은 이 동영상 요소들의 구체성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 봄의 초원, 이 번 카메라를 향해 달려오는 샷, 삼 번 최대한 새끼 불독의 귀여움 강조, 그리고 분위기는 활기차고 유쾌함, 이렇게 질문에 대한 답변을 넣게 되면 프롬프트를 다양하게 추천을 해 줍니다. 일단 다섯 개를 추천하도록 제가 만들어 놨는데요. 이 다섯 개의 프롬프트 중에 저는 요 첫 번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오픈에이아이의 소라에게 넣을 건데, 이번에는 해상도를 좀 낮추고 베리에이션을 두 개까지 해볼게요. 십육 대 구에 칠백이십 해상도에 십 초인데 베리에이션, 즉 동영상을 두 개 만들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고요. 제미나이의 베오에도 동일하게 프롬프트 넣어 볼게요. 구글 AI 스튜디오에도 프롬프트를 붙여 넣어 보고요. 큐웬에도 한번 붙여 넣어 봤습니다. 아까 우리가 대충 프롬프트를 넣었을 때보다 이렇게 영상의 구성 요소를 갖추고 넣었을 때 더 좋은 영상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소라부터 보면은 요렇게 두 가지의 영상이 만들어졌는데요. 아까 전에 비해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확실히 프롬프트가 구체적이고 카메라 모션부터 여러 가지를 세팅하다 보니까 아까 전에 만들었던 강아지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구글의 Gemini Veo 한번 보면요. 보시면 어 약간 좀 음, 로봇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또 자연스럽게, 그리고 풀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이 봄날의 느낌을 잘 가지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글 AI 스튜디오인데요. 구글 AI 스튜디오도 뭐 나쁘지 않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큐웬인데요. 아, 여기는 좀 아쉽습니다. 여기는 아직까지 영상 생성 수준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공짜니까요. 자, 그런데 제가 이미지 만들 때도 이런 얘기 드렸지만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가장 비슷하게 만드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위에 프롬프트, 그러니까 실제와 같이 검정색 새끼 불독이 들판을 뛰어다니는 요 프롬프트를 투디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바꿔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나온지 한번 볼게요. 만들어 줬는데요. 좋습니다. 저는 지브리 스타일 감성, 봄 들판을 달리는 강아지 동화 같은 장면, 요 놈을 프롬프트에 넣고요. 나머지는 앞에 세팅과 비슷하게 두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리에이션은 두 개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미나이의 베오입니다. 베오는 뭐 딱히 세팅할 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만들면 되네요. 구글 AI 스튜디오에 Video Gen에도 한번 넣어 볼 건데 video duration을 오 초로 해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대했는데 약간 아쉬운 큐웬 한번 볼게요. 자, 소라가 나왔는데 완전 대환장 파티네요. 아, 소라 좀 별로예요. Gemini Veo는 오, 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완성도가 소라보다는 제미나이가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도 구글 AI 스튜디오인데요. 기본적으로 베오를 중심으로 만들었는데 어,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 아, 마음에 들어요. 큐엔은 아직도 하고 있는데 좀 기다려 볼게요. 자, 나왔습니다. 한번 보면요. 오, 귀엽네요. 약간 좀 아쉬운 느낌도 있긴 하지만 실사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삼 번 프롬프트 웹툰 스타일 애니메이션인데요. 한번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자, 베오도 오늘 마지막 영상이네요. 이게 개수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 네 개, 다섯 개 생성하니까 이제 마지막 영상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생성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구글 AI 스튜디오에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큐엔 쓰리에도 한번 넣어봤고요. 자, 소라에서 만들어 봤는데 첫 번째 거는 좀 쓸만한데 어, 영 쉽지 않네요.
소라는 제가 좀 더 연구를 해 보겠습니다. 반면에 제미나이의 Veo는 어, 네, 확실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원한 영상과 가장 가까운 영상을 만들어 주네요. 여기도 야, 확실히 Veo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 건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큐엔 쓰리 아직 만들고 있는데 조금 기다려 볼게요. 자, 큐엔 쓰리가 만든 애니메이션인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제가 원했던 이미지와 비슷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총 정리하면 동영상 프롬프트를 만들 때는 제가 만든 소라 동영상 프롬프트 만들기 요놈을 사용하면 좀 더 대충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소라 영상 쭉 만들어 봤는데 어, 좀 더 소라에 맞는 프롬프트를 넣어줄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프롬프트를 좀 더 구체적으로 넣었을 때 좋은 영상이 나온다는 건 뭐 부인할 수 없지만 이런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어, 확실히 좀 아쉽네요. 반면에 제미나이의 Veo 같은 경우는 이거 프롬프트 대충 넣었을 때 요거 프롬프트 잘 짜서 넣었을 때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을 때 애니메이션인데 또 다른 스타일로 만들었을 때 이고요. 구글 AI 스튜디오도 나쁘지 않고요. 큐엔 쓰리는 좀 아쉬운 것 같은데 뭐 그래도 한 번씩 테스트는 해볼 만하다. 뭐 요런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제가 볼 때 최고의 text to video 서비스는 구글 제미나이의 Veo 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